부동산에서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여러분들한테 매물을 주지가 않습니다. 그냥 다 줍니다. 그냥. 예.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것들은 걸러낼 수 있어야 돼요. 어느 땅을 사야 할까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게 되면 수많은 땅들을 만나시게 될 거예요. 수많은 매물들을. 그랬을 때, 이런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의 땅을 만나게 될 텐데, 지금, 제가 이 네 가지 질문, 네 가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1번 A 땅인가 B 땅 중에 어떤 땅을 투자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 2번도 두 땅 중에 어떤 걸 투자해야 될까요? 뭐 이런 식의 이제 퀴즈를 제가 만들어 봤는데, 지금 1번과 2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명확한 답이 있는 그 질문이에요. 예. 그리고 3번, 4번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다 좋은 땅인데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조금이라도 유리한 땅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런 질문을 먼저 던지냐 하면, 저는 정말 오랫동안 건축을 30년, 원래 이제 그 제가 원래 하던 것이 이제 건축 설계고 해서 어떤 땅을 봤을 때, 아, 그 땅이 결국 얼마나 효율적이냐. 그러니까 효율적이냐는 어떤 땅의 컨디션을 보고, 그 땅에, 그러니까 그 땅이 가지고 있는 가치만큼, 건축이 효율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땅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땅이 비슷해 보이지만 이 땅에 주어진 용적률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 용적률은 이 땅에 지을 수 있는 건물의 양이에요. 쉽게 말씀드려서. 근데 그걸 다 채울 수 없는 땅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저는 너무 오랫동안 이제 건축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런 땅을 검토할 때, 그런 것들을 알고 제가 다 검토를 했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은 그런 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질문에서 1번, 2번 같은 경우는, 1번, 2번 같은 경우는 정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예, 그런 정도의 어떤 그 투자를 하는 사람으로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질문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먼저 이제 그 참석하셨던 분들은 이제 1번 질문에 대한 거는 답을 아시는데, 오늘 새로 오신 분들께 제가 똑같은 질문을 드릴게요. 예, 1번 땅이 이제 A 땅, B 땅이 있습니다. 중간에 도로가 지금 6m 도로가 라고 되어 있고요. 뭐 이건 6m 도로든 8m 도로든 상관없습니다. 예. A 땅과 B 땅 중에 어떤 땅을 사는 게 더 유리할까요? 아, 그러니까 사야 되는 땅이요. 예, B, B, 예, 양쪽 B, B, 예, 이야기하셨고, 또 혹시 다른 분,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 있으세요? 아, A하고 B요. 예, 예. 자, 그러면 B, B라고 먼저 이야기하셨던 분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혹시 어떤 이유, 정확한 이유를 알고 계세요?
저 방향이요.
예. 이게 위쪽이 북쪽입니다. 예, 예, 예.
예.
저것 때문에요.
아, 이 북쪽 때문에. 그러면 일단 지금 이 A번, 1번 문제에서 B라고 하는 거는 정답 맞으시고요. 예, 맞고요. 향도 이 북쪽이라고 하는 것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하나 질문을 더 드리면 왜 북쪽에 도로가 있는 땅이 왜 좋은지는 혹시 아세요?
B의 도로에 인접한 부분이
예, 예.
거기가 북쪽일 때
네네네.
뭐 채광이라든지 도로에 인접하는 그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임대인의 입장, 임차인의 입장에서 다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정답은 맞추셨는데 이유는 전혀 잘못 알고 계세요.
그래요?
예. 뭐 보통 통상적으로 우리가 땅을 이야기할 때 땅은 남향 땅이 훨씬 좋죠. 남쪽으로 빛이 들어오는 땅이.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본다 그러면 A 땅을 대부분 많이 고르세요. 왜냐하면 예.
제가 드린 말씀은 그 방향이 부족한 그 방향을 그 도로에 인접한 부분에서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은 거거든요.
네네네. 네. 아, 50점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제가 안 되고 제가 추후에 정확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부동산 투자할 때 정말 수학적인 부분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1번 문제부터 드리면, 답을 드리면 B 땅을 해야 됩니다. B 땅을 해야 되고, B 땅을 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 말씀하신 결과론적으로 북쪽에 도로가 있는 땅을, 북쪽에 도로가 위치해 있는 땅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 이유는 A 땅과 B 땅을 똑같이 지어 놓으면 A 땅은 말하자면 건축의 일조권 사선 제한이라고 하는 법 때문에 건물을 깎아야 됩니다. 모양을. 예. 그러니까 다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반듯하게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건물이라고 하면 우리가 반듯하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반듯하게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깎여져 버립니다. 법적으로. 그래서 그런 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거는 제가 실사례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 2번 문제는 지금 그 B 땅이라고 이야기하셨는데, 그 지금 이야기하신 선생님, B 땅이 어떤 면에서 더 A 땅, B 땅이 좋은 것 같습니까?
저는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그냥 전면부가 향이 똑같으니까 전면부가 넓은 B 건물이 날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예. 제가 이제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아까 1번 문제는 이제 B 땅이라고 그랬고, 제가 이제 그 건축의 법 때문에 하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죠?
2번 문제 같은 경우는 B 땅이에요. B를 투자를 하셔야 돼요. 예, 똑같은 조건이라면, 그러니까 똑같은 가격이라면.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입니다. 지금 한 가지 정확하게 이야기하신 게 전면 부분, 도로를 면하고 있는 면이 넓습니다. 예, 이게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아까 이 1번 문제에서 적용됐던 그 사선 제한이라고 하는 거를 적용시키면 이렇게 긴 땅은 이렇게 작은 땅에서는 그러니까 꼬마 빌딩을 지을 수 있는 작은 땅들은 그 사선 제한이라고 하는 그런 그 법에 굉장히 민감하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긴 땅들은 많이 깎여 나갑니다. 건물이. 제가 조금 이따 이제 사례를 보여드린다 그랬는데, 근데 이렇게 긴 땅들은 깎여 나가도 건물을 내릴 수 있는, 움직일 수 있는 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작은 땅들에서는 B 땅이 더 유리할 수 있다. 예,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1번, 2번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계속 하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실제 그 강의 제일 오늘 시간이 되면 실사례, 그러니까 제가 부동산에서 투자할 당시에 받았던 실제 매물 사례가 있어요. 부동산에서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여러분들한테 매물을 주지가 않습니다. 그냥 다 줍니다. 그냥. 예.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것들은 걸러낼 수 있어야 돼요. 예. 자, 그리고 이제 3번, 4번이 있는데, 자, 이렇게 이제 윈이라고 제가 이렇게 <laughs> 이름 붙였습니다. 예, 재밌게. 예. 그리고 이제 3번, 4번이 있는데, 3번, 4번도 결국에는 이제 문제의 취지는 사선 제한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예, 제가 다시 만들었는 거고요. 또 보시면은, 제일 유리한 게 1번이고, 그 다음이고, 제일 불리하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코너에 있는 땅들은 다 사실은 좋습니다. 좋지만, 사선 제한으로 결국 건물이 깎여 나가는 게 이것이 제일 많이 깎여 나가고, 그 다음 깎여 나가고, 그 다음 깎여 나간다. 요런 정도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사실 이런 코너 건물들은 제가 추후에 설명하겠지만 다 좋아요. 예, 코너 건물은 코너 건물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유리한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뭐 요런 정도의 차이로 뭐 선택을 바꾼다 이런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코너에 이런 3번 땅이 있는데 중간에 끼어진 땅이 있다. 그랬을 때는 코너 땅이 훨씬 어쨌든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4번 문제 같은 경우도 뭐 사선 제한에 대한 결국 그것들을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땅이 이제 일종의 그 건축법에 의해서 굉장히 제한되는 부분들이 있다. 그랬을 때 확실하게 수학 공식처럼 좋은 땅, 나쁜 땅을 구분할 수 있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